강문경의 파격적인 변화, 숨겨진 비즈니스 전략의 일환? 강문경의 최근 파격적인 이미지 변화와 신곡 양파 같은 여자의 컴백 소식은 단순한 예술적 선택을 넘어 숨겨진 비즈니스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될 여지가 충분합니다. 트롯신 이에서 우승을 차지한 그녀가 선택한 이번 변신은 단순히 음악적 다변화를 꾀하는 것이 아니라 강문경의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하고 더 넓은 시장으로의 확장을 목표로 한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첫째, 강문경의 변신은 시장의 트렌드를 정확히 파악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케이팝과 트로트가 융합되는 등 음악 산업의 경계가 허물어지면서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아티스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이러한 흐름을 예리하게 포착하여 트로트의 전통적인 이미지에서 벗어나 보다 현대적이고 다채로운 음악 스타일을 선보임으로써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고자 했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음악적 실험을 넘어 시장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비즈니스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둘째, 강문경의 이미지 변화는 그녀의 개인 브랜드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팔색조 매력이라는 서주경 대표의 평가는 강문경이 다양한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번 변신을 통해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동 기회를 확대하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셋째, 강문경의 변신은 장기적인 커리어 전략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음악 산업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혁신 없이는 경쟁에서 뒤처질 위험이 큽니다. 강문경은 이번 변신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더 다양한 팬층과 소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자 했을 것입니다. 이는 단기적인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장기적인 성장을 도모하는 현명한 비즈니스 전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강문경의 유튜브 채널 뽕신, 강문경티비 오픈과 생방송 신곡 공개는 디지털 시대에 발맞춘 마케팅 전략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소셜미디어와 디지털 플랫폼을 적극 활용하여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그녀의 새로운 모습을 효과적으로 홍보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이는 현대 음악 산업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충성도 높은 팬층을 확보하고 새로운 팬을 유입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강문경의 이번 컴백은 그녀의 예술적 열정과 비즈니스적 안목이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음악적 성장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커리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다양한 기회를 창출함으로써 더욱 빛나는 미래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녀의 변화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강문경의 파격적인 변화는 단순한 이미지 변신이 아닌 깊이 있는 비즈니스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전략적인 선택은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큰 시너지를 발휘할 것이며 강문경을 더욱 다채롭고 강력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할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이러한 변화와 도전에 더욱 큰 응원을 보내며 그녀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이번 컴백은 단순한 음악적 전환이 아닌 그녀의 커리어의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하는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팬들과 언론의 뜨거운 호응, 강문경의 파격 컴백의 열광. 강문경의 파격적인 변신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과 언론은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롯신이 떴다이에서 우승을 차지한 그녀가 오랜 준비 끝에 선보인 신곡 양파 같은 여자와 함께한 완전히 새로운 이미지 변화는 많은 이들의 기대와 사랑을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팬들은 강문경의 이번 컴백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그녀의 새로운 음악과 스타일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강문경님, 정말 대단해요. 새로운 모습이 너무 신선하고 멋져요. 라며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양파 같은 여자의 감성적인 가사와 독특한 멜로디에 많은 팬들이 깊은 감동을 받고 있으며 그녀의 성숙해진 목소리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문경님의 목소리가 더 풍부해지고 감정 전달이 훨씬 섬세해졌어요. 이번 앨범 정말 기대됩니다. 라는 팬들의 목소리가 그 예입니다. 언론 역시 강문경의 변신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의 진향희 기자는 강문경의 이번 컴백은 단순한 이미지 변화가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열정이 담긴 결과물이라며 높은 평가를 내렸습니다. 또한 여러 음악 전문 매체들도 강문경의 새로운 시도를 신선하고 대담하다고 칭찬하며 그녀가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가능성에 대해 큰 기대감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주경 대표의 팔색조 매력이라는 평가에 걸맞게 강문경의 다재다능함이 이번 변신을 통해 더욱 빛을 발하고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판소리, 가요, 모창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종합예술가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강문경의 이러한 변화는 팬들에게도 큰 영감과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강문경의 유튜브 채널 뽕신, 강문경티비 오픈과 생방송 신곡 공개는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생방송을 통해 그녀의 진솔한 이야기와 새로운 음악을 직접 듣고 싶어하며 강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강문경님과 함께하는 생방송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새로운 노래 너무 기대됩니다. 라는 팬들의 기대감이 넘쳐흐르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강문경의 파격적인 변신과 컴백은 팬들과 언론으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녀의 새로운 도전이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녀가 보여줄 더 많은 매력과 재능을 기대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이번 컴백은 분명히 그녀의 커리어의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할 것이며 팬들과 대중의 지속적인 응원이 그녀의 성공을 더욱 가속화할 것입니다.